안녕하십니까. 맹국부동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분양권 아파트 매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매수할 때는 소리소문없이 조용히 조용히 매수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요즘은 대부분 부동산들이 공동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 부동산에 가도 그 지역의 모든 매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경쟁이 심한 분양권을 매수할 때는 여러 부동산에서 매물을 문의하기보다는 한 부동산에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격은 모두 똑같습니다. 그런데 매수자가 여러 곳의 부동산에 들러서 매수하고 싶은 매물을 물어볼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매도자에게 전화가 가게 됩니다. 매수를 하실 때는 매도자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됩니다. 매도자가 어떤 가격에 팔려고 매물을 내놓았는데 여러 부동산에서 전화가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매물에 대해서 매수자가 많은 것으로 판단하게 되고 내놓은 가격을 자꾸 올리게 됩니다. 이곳저곳 부동산에서 같은 매물을 물어보게 되면 허매수자를 만들어서 본인하고 경쟁을 하게 됩니다. 매수자 입장에서는 싸게 사고 싶어서 이곳저곳에다가 물어보시겠지만 그러다 보면 매도자에게 자꾸 전화가 가게 됩니다. 부동산마다 가격을 다르게 내놓는다면 이곳저곳을 방문해야 되겠지만 사실 매도 가격은 똑같습니다. 어떤 매도자가 부동산마다 가격을 다르게 내놓겠습니까? 발품을 팔아야 하는 것은 맞지만 될 수 있으면 매도자에게 전화가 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부동산과 충분히 상의하고 매수 가격이다 싶으면 한 번에 매수를 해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매도자도 전화가 거의 안 오다가 한 부동산에서 전화가 와서 매수한다고 하면 가격 절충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저곳 부동산에서 전화가 오고 매수 의사가 타진될 경우 오히려 가격을 올리고 매도를 접을 수도 있습니다. 매수는 소리소문없이 하는 것이 매매의 정석입니다. 부동산 입장에서는 본인이 팔기 위해서 하는 말씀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절대 아닙니다. 저희 부동산에서 매수하지 않더라도 공동망이 있는 지역에서의 매수라면 가장 신뢰가 가는 부동산 한 곳에서 진행하시는 것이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분양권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던 시절에는 매수하실 분이 본인과 경쟁을 해서 돈을 더 지불하는 경우도 보았습니다. 이런 경우가 어떤 경우냐 하면은 맹국부동산에서도 매수 의사를 타진하고 롯데부동산에서도 매수 의사를 타진해서 싸게 해주는 데서 사겠다고 하는 경우입니다.
매도자 입장에서는 같은 손님인 줄은 모릅니다. 두 곳에서 계좌를 달라고 하니 가격을 깎아줄 필요도 없고 가격을 오히려 높이게 됩니다. 아파트보다는 분양권 매수에서 이런 일들이 종종 벌어집니다. 본인이 싸게, 싸게 사고 싶은 마음에서 여러 곳에 의뢰를 하는 것이지만 결국은 더 비싸게 사게 되고 어떤 경우에는 아예 살 수도 없게 됩니다. 항상 매수자는 매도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고 매도자는 매수자 입장에서 생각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프리미엄이 붙은 인기가 많은 분양권을 매수할 때는 정말 소리소문없이 매수해야 합니다. 여러가지 정보를 통해서 가격을 미리 분석하셨다가 매수 가격권에 오면 한 번에 매수해 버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부동산을 해보니 매매를 잘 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속전속결로 매수하시는 분입니다. 가격이 싸고 매물이 좋은 경우에는 경쟁이 심합니다. 내가 아니더라도 살 사람이 많아서 빠르게 매수하지 않으면 매물을 놓치게 됩니다. 좋은 매물을 싸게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경험자들입니다. 평소에 여러가지 정보도 많고 매물을 안 보고도 매수할 수 있을 정도의 판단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좋은 매물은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보통 일반인들은 아파트 등을 보고 한 달, 두 달 시간을 끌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수많은 부동산들이 있는데 한 달, 두 달 생각할 때까지 그 매물이 남아있다는 것은 매수자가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런 매물은 좋은 매물이 아니든지 가격이 비싸든지 이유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급매라는 것은 생각할 시간을 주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돈부터 쏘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정말 시세보다 엄청 쌀 경우에는 시장에 흘러나오지 않고 중간에서 먼저 정보를 가진 사람들이 매수해 버릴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매수를 하실 때에는 소리 소문 없이 그리고 속전속결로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으로 아파트나 분양권 매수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